시즌2 7위가 왜 폭발적 인기? 강문경 코창법에 중독된 이유 밝혀지다. 최근 MBN에서 방영 중인 한일 톱텐쇼에 등장한 가수 강문경 씨를 본 시청자들의 첫 반응이다. 현역가왕 시즌2에서 결승까지 진출했음에도 불구하고 최종 순위는 7위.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방송이 종료된 후 오히려 강문경의 존재감은 무서운 속도로 급부상하고 있다. 이 현상은 단순한 역주행이 아니다. 지금 대한민국 트로트계는 강문경 중독 현상이라는 새로운 열풍 속에 빠져들고 있다. 그의 트레이드 마크는 단연 코창법이다. 목이 아닌 코를 중심으로 음색을 조율하는 이 독특한 발성법은 트로트 장르에서 보기 드문 시도이며 오히려 K-트로트의 새로운 길을 제시한 사례로 주목받고 있다. 이 창법은 처음에는 낯설고 기괴하다는 반응도 있었지만 반복해서 듣다 보면 빠져나올 수 없는 묘한 중독성을 남긴다. 한 음악 평론가는 강문경의 코창법은 단순한 기믹이 아니다. 감정 전달의 방식 자체를 바꾸는 혁신이었다고 평가했다. 특히 지난 43회 한일 톱텐쇼에서는 강문경이 무대에서 이 코창법을 극대화하여 선보이면서 시청자들의 감탄을 자아냈다. 그의 노래는 시작과 동시에 무언가 다르다는 직감을 안겨주며 귀를 사로잡았고 후렴에서 특유의 한 번 꺾는 고음 테크닉이 나오자 관객석은 술렁였다. 진짜 노래 분위기가 확 바뀌는 순간이었다는 팬들의 후기가 이어졌다. 하지만 단지 노래만 잘한다고 주목받는 시대는 지났다. 강문경의 또 다른 무기는 바로 예능감이다. 경연 당시에는 긴장으로 다소 경직된 모습을 보였지만 한일 톱텐쇼 출연 이후에는 달랐다. 녹화 현장에서 그의 위트 넘치는 멘트와 천연덕스러운 리액션은 단숨에 분위기를 장악했고 MC와 출연진 모두가 감탄할 정도였다고 관계자는 전한다. 무대에서는 진지한 장인, 리허설에서는 분위기 메이커. 이 양면적인 매력이 바로 강문경이 단순한 트로트 가수 이상의 인물로 부상하게 된 배경이다. 예능감 있는 트로트 스타라는 새로운 캐릭터는 젊은 세대 시청자에게도 자연스럽게 다가가고 있다. 흥미로운 점은 한일 톱텐쇼가 강문경 출연 이후 시청률 7.2%라는 자체 최고 수치를 기록했다는 사실이다. 이는 이전 회차 대비 2배 이상 상승한 수치로 단순히 톱7 멤버들의 힘이라고만 보기엔 설명이 부족하다. 방송 후 각종 커뮤니티에서는 강문경 때문에 본방 사수했다, 그 사람만 기다렸다는 후기가 쏟아졌고 유튜브 조회수 또한 폭발적으로 상승했다. 음악적 차별성, 매력적인 캐릭터, 그리고 무엇보다 기억에 남는 무대를 만들어내는 강문경만의 힘이 시청률 급등의 원동력으로 분석된다. 일부 관계자들은 이대로라면 시즌2 스핀오프가 제작된다면 주인공은 강문경이 될 가능성이 높다고 귀띔한다.
재미있는 점은 강문경이 7위를 기록한 이후 왜 7위냐는 역반응이 커지면서 팬덤이 확장되기 시작했다는 점이다. 경연 중엔 실력을 감추고 있었던 것이 아니라 단지 긴장과 조용한 성격 탓에 제대로 보이지 않았을 뿐이라는 공감이 생겨난 것이다. 이후 팬들은 그의 무대를 다시 찾아보고 SNS에서는 이 실력에 7위란이라는 해시태그가 줄을 이었다. 강문경 본인도 한 인터뷰에서 실력이 뛰어난 분들 사이에서는 최선을 다했지만 떨림은 이겨내기 쉽지 않았다. 다만 저만의 무기를 지키고 싶었다고 소신을 밝혔다. 이런 진정성은 단순한 팬심을 넘어서 믿고 보는 가수로서의 이미지를 만들어주었다. 지금 강문경은 단순한 경연 출신 트로트 가수가 아니다. 그는 자신만의 색깔로 무장한 새로운 시대의 음악인으로 자리 잡아가고 있다. 향후 협업 계획에 대해서도 트로트의 본질은 유지하되 다양한 음악인과의 교류를 통해 새로운 스타일을 만들고 싶다며 음악적 확장 가능성을 시사했다. 과연 코창법으로 시작된 이 파격의 여정이 어디까지 이어질지, 그리고 강문경이 트로트계를 넘어 어떤 새로운 무대를 펼쳐 보일지 시청자들은 지금 그의 다음 행보를 숨죽이며 기다리고 있다.